한글처럼 쉽게 배우는 훈민한자 강의 5급 한자학습편 제22강 7번 땅과 산과 밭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잡을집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범인을 붙잡아 끌고 가는 그림이 있습니다. 잡을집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놀랄엽에 잡을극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놀랄엽이 변형한 모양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잡을극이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여 잡을집, 가질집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놀랄엽은 범인이 지은 죄가 크고 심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깜짝 이를 놀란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이 놀랄엽이 부분 글자로 쓰이면 그 글자 모양이 다행행과 같으나 전서를 대조하여 보면 다른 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원은 잡을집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큼 큰 죄를 지은 사람을 붙잡듯이 이를 잡는다, 또 가진다는 뜻이며 보기로 집권이 있고 사물을 잡듯이 이를 이 맞는다는 뜻이며 보기로 집사나 집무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잡을집, 가질집, 맞들집입니다. 다음은 기세세, 권세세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구덩이를 파고 나무를 바로잡아 세워서 잘 자라도록 물을 뿌려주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기세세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심을예 밑에 힘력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심을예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힘력을 결합하여 기세세, 권세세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심을예는 큰 땅덩이를 파낸 구덩이에 손으로 나무를 붙잡아 바르게 세우고 이를 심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이고, 또 이 기세세와 재주예의 고자입니다. 자원은 기세세는 정성 들여 심은 초목이 힘차게 자라듯이 사람이나 사물의 힘이 뻗어가는 일, 기세, 또 권세라는 뜻이며 보기로 세도가 있고 이 일이 벌어지는 형편이 이 형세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형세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기세세, 권세세, 형세세입니다. 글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잡을집은 놀랄엽에 잡을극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이 놀랄엽은 이 흙토 부분은 흙토가 아니고 사람대입니다. 그래서 클 대입니다. 큰, 점점 심해질 일, 크고 점점 심해진 그런 죄를 지은 사람이 세상을 깜짝에 놀래게 한다는 뜻에서 놀랄엽입니다. 세상을 깜짝에 놀래게 한 그런 사람을 잡을극, 붙잡는다는 뜻에서 잡을 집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형세세 기세세입니다. 형세세 기세세는 위에 있는 부분은 심을예입니다. 심을예는 큰 땅덩이 륙에 잡을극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땅 구덩이를 파고 그 심으려는 나무를 잡을극 바로 잡아서 세우고 그리고 심는다는 뜻을 나타내서 심을예이고, 그 심은 나무가 힘차게 자라나듯이 뻗어가는 기세 또는 형세라는 뜻을 나타내서 기세세, 형세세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뜨거울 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도자기를 굽는 가마에 뜨거운 불을 떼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뜨거울 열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심을예 밑에 불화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심을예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불화 넉점을 결합하여 뜨거울 열, 더울 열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뜨거울 열은 심은 나무가 하늘을 향하여 힘차게 자라나듯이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니 일 뜨겁다 또 덥다는 뜻이며 보기로 열화가 있고 일을 할 때 미지근하지 않고 뜨거운 마음으로 정신을 집중하니 이 열심히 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열심히 있습니다. 훈과 음은 뜨거울 열, 더울 열, 열심히 할 열입니다. 다음은 예술예, 재주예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화분에 꽃을 심어서 잘 자라게 솜씨 있게 가꾸는 그림이 있습니다. 예술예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풀초 머리 밑에 심을예와 그리고 일을 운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풀초 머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가운데 심을예를 결합하고 맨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일을 운을 결합하여 예술예, 재주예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예술예는 초목을 심어서 잘 자라게 가꾸는 솜씨를 학문이나 기술을 닦아 자라난 솜씨에 비유하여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예술, 재주, 기술, 또 학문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예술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예술예, 재주예, 기술예, 학문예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뜨거울 열은 심을예에 불화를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무를 심으면 그 나무의 가지가 하늘을 향하여서 힘차게 뻗어가는 것과 또 불화 넉점을 결합했는데 그 불길이 하늘을 향하여서 나무 가지처럼 세차게 타오르는 것을 나타내서 그 불길이 뜨겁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뜨거울 열입니다. 다음은 예술예입니다. 예술예는 풀초 머리 밑에 심을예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풀초 머리는 풀과 나무, 곧 초목이라는 뜻이 되고 그 초목을 심어서 잘 자라게 가꾸는 그런 솜씨를 학문이나 기술을 닦아서 그 재주가 자라나는 것을 비유하여 이를 운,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예술, 또 재주, 기술 또는 학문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예술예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은혜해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부자가 적선을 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은혜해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삼갈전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삼갈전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음심을 결합하여 은혜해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삼갈전은 씨앗을 뿌려 새싹이 모종밭에서 조그맣게 돋아난 모종을 조심스럽게 가꾸듯이 일 삼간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은혜해는 어린 새싹을 가꾸면서 정성을 다하고 삼가듯이 어진 마음으로 보살피고 도와주어서 고맙게 하는 것이 일 은혜 또 덕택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은혜가 있고 은혜를 베푸니 이 인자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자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은혜해, 덕택해, 인자할 해입니다. 다음은 오로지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솜에서 물레로 실을 뽑아내고 있는 그림이 있는데 이때 이 물레가 오로지 한쪽으로만 돌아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오로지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삼갈전의 마디촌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삼갈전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디촌을 결합하여 오로지전, 전단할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오로지전은 어린 새싹을 가꿀 때에 삼가며 손마디에서 맥박이 뛰듯이 끊임없이 정성을 다하는 것을 나타내어 일 오로지라는 뜻이며 보기로 전공이 있고 오로지 자기 뜻대로 하니 이 전단한다, 마음대로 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전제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오로지전, 전단할 전, 마음대로 할 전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은혜해는 삼갈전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삼갈전을 글자 위에 나타내 놓는데 그 뜻은 모종밭에 도달한 그런 어린 새싹을 가꿀 때 가꾸면서 정성을 다하고 삼가는 것을 나타내고 그 삼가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보살피고 또 도와주어서 고맙게 느끼게 하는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뜻에서 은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로지전입니다. 오로지전은 삼갈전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삼갈전은 어린 새싹을 가꿀 때에 조심하고 삼가면서 삼간다는 그런 뜻이고, 이 어린 새싹을 삼가면서 정성을 다하듯이 마디촌, 손목에서 맥박이 뛸 때 끊임없이 맥박이 뛰는 것처럼 그 정성스러운 마음을 끊임없이 계속하여서 정성을 들인다는 뜻을 나타내서 오로지전입니다. 다음은 전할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집배원 아저씨가 편지를 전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전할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 사람인 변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 변을 글자의 왼쪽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오로지전을 결합하여 전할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전할전은 어떤 사람을 보내는 것은 물건을 보내거나 소식을 알리려는 오로지 한 가지 목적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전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전달이 있고, 질병을 전하니 이 옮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전염이 있고, 유인의 업적을 전하는 3 전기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전기가 있고, 성현의 가르침을 주석하여 전하는 4 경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경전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전할전, 옮길전, 전기전, 경전전입니다. 다음은 모일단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어떤 단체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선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모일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에워쌀 위 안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냈고, 해서에서도 이 성벽의 뜻을 나타내는 에워쌀 위 안에 오로지전을 결합하여 모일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모일단은 성곽이나 울타리가 에워싸듯이 사람들이 오로지 한 마음으로 뭉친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모인다, 또 모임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단결이 있고, 사람들이 에워싸서 둥글게 뭉치듯이 이 둥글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단선이 있고, 모임이 일체감을 이루도록 3 단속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단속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모일단, 모임단, 둥글단, 단속할 단입니다. 다음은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전할전은 사람인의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람을 보내는 목적은 오로지 어떤 소식이나 물건을 전하려는, 즉 전달하려는 한 가지 목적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전할전이 되었고, 또 질병을 전하니까 옮긴다는 뜻이 되고, 유인의 그 전기를 전한다는 뜻에서 전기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모일단입니다. 모일단은 에워쌀 위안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일 때 오로지 한 가지 마음으로서 모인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모일단 또 모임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워쌀 이 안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모일단, 모임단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구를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손수레를 끌고 가면 바퀴가 굴러가는 그림이 있습니다. 구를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수레거 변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수레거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오로지전을 결합하여 구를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구를전은 수레의 바퀴는 오로지 굴러가는 기능을 맡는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구른다, 굴린다, 또 돈다는 뜻이며 보기로 자전거가 있고 수레의 바퀴가 굴러가며 위치를 이 옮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운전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구를전, 굴릴전, 돌전, 옮길전입니다. 다음은 언덕구, 무덤구입니다. 도우미 그리면 북쪽에 있는 산기슭을 등지고 남쪽을 향하여 마을이 자리잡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언덕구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북녘북 밑에 집터를 나타내는 한의를 가로그어서 나타냈고, 해서에서도 북녘북이 변형한 모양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집터의 뜻을 나타내는 한의를 가로그어서 언덕구, 무덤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언덕구는 사람들이 북쪽을 등지고 겨울에 햇볕이 따뜻하고 여름에 바람이 시원한 남쪽을 향하여 산기슭에 집터를 잡으면 북쪽에 있는 지형이 일 언덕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구릉이 있고 봉분이 산 언덕과 비슷한 이 무덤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구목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언덕구, 무덤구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구를전은 수레거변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레거는 수레에 달린 바퀴라는 뜻이고 그 수레 바퀴는 오로지 그 맡은 일이 굴러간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구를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레거에 오로지전을 결합하였습니다. 또 수레의 바퀴가 굴러가면 그 위치를 옮기는 것처럼 옮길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전을 결합하여 구를전, 옮길전입니다. 다음은 언덕구입니다. 언덕구는 이 부분은 북녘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북쪽에 있는 낮은 산 언덕을 등지고 남쪽을 향하여 집을 지으면은 그래서 이 가로근 한 획은 집터를 나타냅니다. 그 집 뒤에 있는 바로 산기슭이 언덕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언덕구가 되었습니다.